거북이와 경주를 하다가 거북이를 압도적으로 앞서버린 토끼는 경주가 다 끝난 다음에 거북이와 나눠 먹을 것들을 미리 사놓기 위해 결승점 근처 카페에 들렀다. 카페에서는 딸기 스무디 한 잔을 2,200원씩 받고 팔고 있었고, 딸기 스무디와 맛이 잘 어울려 같이 먹기 좋다고 소문까지 난 당근 케이크는 한 조각에 4,600원씩 받고 팔고 있었다. 몸을 가볍게 만들기 위해 아침부터 굶은 탓에 배가 상당히 고팠던 토끼는 맛있는 걸 보자 식욕이 솟아올라 배가 터지도록 많이 먹고 싶어졌다. 그래서 전 재산이었던 5만 원을 남김없이 전부 써서 스무디 여러 잔과 당근 케이크 여러 조각을 구매한 다음 거북이가 오길 기다렸다 사이좋게 절반씩 나눠 먹었다. 거북이는 스무디를 몇 잔 마셨을까?